두고 말할게. 그래서 왜 내가 불사냐면은 10년 전 너무 배고파요. 돈 좀 주세요. 저기요, 돈이 필요하신가요? 저희와 함께 실험을 하시면 10억을 드리겠습니다. 당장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이송 전 절차가 있습니다. 너, 뭐야? 왜 나를... 역시 내 약이야. 잘 작동되는구만. 아, 그지가 무거운 건 또 엄청 무겁네. 으악, 넌 누구야? 왜 내가 여기에 묶여있는 거야? 시끄러워. 으악. 살려줘, 이 납치범아. 뭐, 납치범이라고? 우리는 과학자일 뿐이야. 넌 실험용 쥐고. 야, 일어나. 실험 아직 안 끝났어. 헉, 헉, 살려줘. 응, 살려줄게. 이 불안정적인 약이 잘 작동한다면 말이야. 풀어, 풀라고, 이 납치범들아. 그렇게 어찌저찌 탈출해서 이렇게 불사가 된 거야. 방송아. 일중대 전원 훈련 장소로 이동. 어, 빨리 가자.